제 이름은 수진이에요. Uh, 저는 지구의 형성이라는 주제로 발표할 거예요. 이뭐 여러분도 알겠지만 우주에 대도 정확하게 지구가 어떻게 형성되었는지 알수 없죠. 뭐 아직은. No o n knows. No one knows. 뭐 오늘의 강의는 지구의 형성에 관한 많은 이론들 중 하나입니다. 네. They... So, subject l 주목해 주세요. 오늘의 me. 강의 주제는 무거워요. 만약 여러분이 저에게 주목하지 않으면, more, 여러분은 그것을 잘 이해하지 못할 겁니다. You can't u n d e r 왜 that. 지구는 공 같은 모양일까요?

우주에 거대한 돌고 있는 먼지와 가스구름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They gas 그들은 함께 모여서 구체들을 형성했어요. Yes, and make up. 그 구체들은 미행성체라 불립니다. That is 지구는 그러한 구체들 중 하나죠. Is one of them. 지구의 중력은 먼지와 가스를 잡아당겼어요. 그것은 점점 더 커졌죠. Bigger bigger. 그때 그것은 더 탄탄하게 꽉 조여졌고요. 그것은 and 빨간 and 뜨거운 부채가 되었습니다. It 시간이 지나 지구의 바깥은 식었죠. The time passed and outside of Earth cooled. 그것이 식었을 때 그것은 단단해졌고요. When it cooled and it became hard. 그것이 지구입니다. That Earth. 이 그림을 보세요. t this picture. 이것은 지구의 안쪽입니다. It is inside of Earth. 지구의 안쪽은 결코 쉽지 않았어요. Inside the Earth never cold. 지구의 중심은 불같이 뜨겁고요. The center of the Earth fiery hot. 그리고 그것의 부분들이 여전히 녹고 있습니다. The 제가 energy. 여러분에게 지구의 내부에 대한 몇 가지 정보를 자세하게 드릴게요. e y information a b o u 여러분은 단지 지구의 형성에 대해 생각하세요. You just think about your 그러면 여러분 way. 또한 위대한 과학자가 될 겁니다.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지구의 기원에 대한 새로운 증거들을 찾고 있는 겁니다. If it, we found, find the, find the 저의 path. 발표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listening my presentation